국적해운사 HMM이 3조 원을 들여 친환경 컨테이너선을 대거 확보하고 나섰습니다. 중동 분쟁 리스크 완화로 해상 운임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나온 이례적인 투자입니다. 건조를 맡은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에게는 의미 있는 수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산업부 이지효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자, 해운 업황이 이미 나빠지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일단 휴전 합의 이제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글로벌 해상운임 주요 지표가 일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일례로 드루리 세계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전날이죠. 16일 기준으로 컨테이너당 1,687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지표는 영국 해운업 조사업체인 드루리에서 나오는 거고요. 매주 목요일에 발표하는 거니까 이게 바로 최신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한 달 전에 비해서는 11.81% 정도 감소를 했고요. 6월 초와 비교하면 52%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홍해 수에즈는 대표적인 유럽 수출 운항로인데요. 가자 전쟁으로 인해서 노선이 막혔던 상황이었고요. 이에 해운업체 대다수는 우회로인 아프리카의 희망봉 루트를 택해 왔습니다. 우회로인 만큼 유럽으로 가는 시간이 최대 2주 이상 길어졌고요. 그만큼 해상 운임도 증가했던 상황입니다. 이번 휴전으로 이스라엘 인근 홍해 수에즈 운송로의 정상화 기대감이 커졌고요. WCI, 그러니까 해상운임 지표 역시 따라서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중동 분쟁 완화 외에도 지금 해운 업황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또 있다고 하던데 어떤 겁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트럼프발 리스크인데요. 이게 더 큰 문제라고 업계에서는 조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른바 관세 전쟁을 시작하면서 물동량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수입품 가격이 관세로 오르게 되면 자국산 수요가 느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는 또 물동량 감소로도 이어질 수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과 중국은 지난 14일부터 서로에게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에게 톤당 최대 50달러를 부과하기로 했고요. 중국 역시 미국에 톤당 400위안의 수수료를 매기면서 맞불을 놓은 상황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관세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 다음 분기죠. 3분기 수요를 5월에 조기에 선적을 했고요. 이 기간에 신조선 인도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서 3분기 해운업계는 보릿고개를 경험했습니다. 실제로 HMM의 3분기 영업이익은 2,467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에 비해서 83.12% 감소할 전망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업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3조 원을 들여서 배를 사겠다. 이걸 어떻게 이해해 봐야 될까요?
예, 전날 공시된 내용인데 저도 조금 놀랐습니다.
네.
일단 HMM은 LNG 컨테이너선 12척을 발주하기로 했는데요. 2018년 이후 7년 만에 최대 규모의 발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건조를 맡기로 했습니다.
보통 신조선 인도까지 걸리는 시간은 계약부터 2년에서 3년 정도가 걸리게 되는데요. 해운업은 전형적인 사이클 산업입니다. 이 기간 안에 업황이 반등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사례를 보면 이런 예측 매번 맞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 해운업은 호황기였는데요. 그 시장은 이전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황기에 발주한 신조선 인도가 지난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당시에는 수요보다 공급이 많은 이른바 선복과잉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어지는 상황인데요. 대조적으로 조선업체의 업황 모멘텀은 오히려 강화된 상황입니다. HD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3사는 지난해 13년 만에 연간 동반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올해도 호실적 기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미 3.2년치 일감이 확보된 상황입니다. 특히나 IMO가 전 세계 해운사가 보유한 5,000톤 이상의 선박을 대상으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하기로 했고요. 이를 초과하면 벌금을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오는 2027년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 규제로 인해서 노후선은 폐선할 수밖에 없고 신조선 발주 이력이 없는 업체의 공급이 줄어들면 업황이 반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HMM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해운업계가 홍해 사태 등으로 공급 과잉을 잘 숨겨왔다고 지적하면서 IMO 환경 규제까지 운임 하락과 또 HMM 감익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전망했습니다.
네, 해운업황 부진에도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HMM 소식 들어봤습니다. 이지효 기자였습니다.